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쏩티비의 리나.
그리고 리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국제행사를 입찰한 뒤 계약부터 행사 종료 후 쫑파티까지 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필요한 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우리가 제안서 작성, PT를 완료해서 최종적으로 프로젝트를 수주하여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된 후 가장 먼저 진행되는 것이 제안서의 내용들을 갖고 실제 업무 수행을 위한 협상을 하게 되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성공적으로 행사를 운영하기 위해 제안서에 제안한 내용들을 수요기관과의 협의를 통해 조정해 나가는 것인데요. 최종적으로 협상한 뒤에 수용을 할지 아니면 변경을 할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네, 물론 이러한 절차는 당연히 신입이 아닌 행사의 PM이 진행을 하겠지만 신입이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절차는 알아두시면 나중에 행사의 PM이 되셨을 때 업무를 진행하시는데 아는 척 하실 수 있겠죠?
네, 협상을 완료하고 나면 진행하는 것이 바로 용역 수행을 위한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계약서가 없이 행사를 진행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우리가 계약서를 작성하고 난 뒤 바로 착수 보고서를 작성하여 착수 보고회를 진행합니다. 우리가 업무를 시작함을 알리기 위해 그리고 수요 기관과의 앞으로의 성공적인 행사 운영을 위해 공식적인 첫 대면 및 호흡을 맞춰 나가기 위한 발자국을 떼는 것이죠.
착수 보고회에는 우리가 작성한 착수 보고서를 브리핑하게 되는데요. 보통 착수 보고서에는 행사 주요 내용, 수행하고자 하는 업무, 그리고 각 업무에 배정된 담당자, 그리고 행사를 준비하는 데 진행되는 일정을 보고하게 됩니다. 착수 보고의 경우 수요 기간마다 다르지만 착수계를 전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거나 혹은 착수 보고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착수 보고까지 끝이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를 준비해야겠죠? 각 파트별로 열심히 업무를 진행하면서 각 분과별 담당자들과 개별 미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보통 매주 주간 업무 보고를 통해 주최 측의 업무 진행 상황을 보고하며 일주일에 한 번 혹은 격주에 한 번 주최 측과의 회의를 진행합니다. 회의를 진행할 때에는 각 분과별로 이슈되는 것들을 회의 안건으로 작성하여 주최 측과 이슈 내용을 공유하고 협의하게 됩니다. 협의하여 나오는 내용들은 실제 운영에 반영할 수 있도록 결론을 도출하게 되죠.
이때 중요한 점, 바로 회의록인데요. 사실 회의록은 보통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팀의 신입사원 혹은 정말 대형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주임 그리고 대리급 한 명씩 총 두 사람이 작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회의록을 작성할 때의 주의사항은 얼마나 그 내용을 잘 정리할 수 있는지입니다. 정말 쓸데없는 농담까지 회의록에 담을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회의록을 작성하는 이유는 회의가 끝난 뒤에 회의에서 나온 내용을 다시 확인하여 업무에 활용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회의 내용에 대해 시시비비를 가릴 경우도 회의록을 통해 판단하게 되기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은 회의로 시작해서 회의로 끝납니다. 다들 아시죠?
그리고 또한 주간회의를 진행하게 되면서 또 중요한 점이 바로 행사 준비를 착수하게 되면 PCO가 작성해야 하는 실행계획서를 작성해 나가는 것인데요. 실제 운영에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담은 이 실행계획서를 행사 전에 수시로 또는 주최 측과 협의하여 실행계획서를 보고하는 미팅을 갖기도 합니다. 이 실행계획서를 작성하느라 밤을 지새워야 합니다. 눈물이 갑자기 나네요.
네, 이렇게 많은 회의를 거치게 되면 대망의 실행날이 다가옵니다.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그동안 이렇게나 많은 회의를 거치고 나면 이렇게 여러분들은 프로젝트 하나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끝일까요? 아니죠. 바로 행사 종료 후 진행하는 결과 보고회가 남았습니다.
네, 결과 보고의 경우 우리가 행사를 진행하는 동안의 내용들을 수록하고 그에 대한 사진이나 기록물들에 대한 결과를 정리하여 보고서를 작성한 후 주최 측에 전달하게 됩니다. 물론 수요 기간마다 다르지만 결과 보고서를 전달드리고 종료되는 경우가 있고 결과 보고회를 통해 행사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잘된 점과 아쉬웠던 점들을 공유하여 차기 행사를 위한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PCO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많은 회의를 거치게 됩니다. 하나의 행사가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회의들이 이루어졌는지 여러분 이제 PCO 업무에 대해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의록 작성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저희는 다음 편 행사장 답사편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